안녕하십니까. 트러스트키 홍영석 연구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코로나로 인해 야기된 재택근무 환경 보안성 이슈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주제 선정은 fidoTK를 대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례로 판단되어 정하게 되었고요. 재택근무 환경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을 각 여러 케이스별로 내용을 좀 살펴보고 이슈를 체크한 다음에 그 요구사항을 정리하고 FIDO 기술 적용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가 많아졌습니다. 이미 많은 준비를 한 업체, 예를 들어 뭐 외국계 기업이라든가 대기업 같은 경우는 기존에 준비되어 있는 어떠한 기업의 리소스, 자원을 늘리면 되는데, 중소기업에서는 대책 없이 재택근무 상황에 맞닥뜨리다 보니까 준비가 미비한 상황이죠. 이때 급히 제품들을 적용하게 되고, 이러한 적용한 제품들이 보안에 취약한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화상회의가 보안에 취약하다고 보도를 탄 바 있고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일부 재택근무 솔루션도 보안을 보다 강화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보통 재택근무를 시작해야 하고 솔루션 도입을 검토한다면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도 뭘 먼저 해야 되는지, 그리고 클라우드를 사용해야 될지 on-premise로 도입을 해야 될지, 또는 보안은 어떻게 강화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재택근무를 한다는 목적은 달성을 한다 하더라도 보안을 놓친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 데이터 유출이 가장 치명적이 될 거고요. 우선 사례 몇 가지를 통해서 과연 재택근무 솔루션에서 무엇이 필요한지 그 보안적인 측면에서 내용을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재택근무 솔루션이 따로 있지는 않은 상태고요. 보통은 이제 협업 툴이 대부분 재택근무 솔루션으로 소개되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특정 솔루션 외에도 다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재택근무가 가능할 수는 있습니다. 집에서도 모든 업무를 회사에서처럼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단, 화상회의 같은 거는 추가되어야 되겠죠. 첫 번째 그 경우는 VDI, 보통 이제 그 버추얼 데스크탑이라고 얘기하는 버추얼 머신과 그 시큐리티 키를 이용해서 그 적용한 사례를 말씀드릴 건데요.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지급한 PC에 그 보안 키를 이용해서 VPN에 접속하고 VPN을 통해서 들어간 virtual machine을 통해서 그 사내 서비스를 접속하는 방법으로 적용한 사례인데요. 이럴 때 이제 개인 계정별로 FIDO2 보안키를 사용해서 사용자 인증에 대한 보안을 강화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성공 사례입니다. 다음으로 재택근무 적용이 힘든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구성되어 있는 이런 서버 구성, 클라이언트 구성, 네트워크 구성은 일반적으로 중소기업의 대표적인 형태인데요. 이와 같은 서버 구성을 가진 업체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 최선의 제품을 하나씩 추가하다 보니 이러한 구성이 된 거죠. 근데 최근에는 이러한 구성의 그 재택근무 솔루션이나 재택근무 환경을 구축하려다 보니 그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부분이 계정 통합인데, 어떠한 솔루션이나 무엇인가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내부에 있는 서비스, 서버 쪽으로 접속하기 위한 계정 통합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때 인증 기준 계정이 모호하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지금 대부분의 시스템들이 계정이 복제되어 있는 거죠. ERP 쪽에서도 똑같은 계정이 있고, 그리고 클라우드 쪽에도 똑같은 계정이 있는 그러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계정을 기준으로 로그인 인증을 해야 할지 모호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on-premise 서버의 경우에는 클라우드가 아니다 보니까 외부 접속이 안 된다는 그런 문제점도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먼저 계정 통합이 필요한 사례이기 때문에 쉽게 재택근무 솔루션 내지는 재택근무 환경을 구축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협업 솔루션의 구성도입니다. 협업 솔루션의 기능들을 보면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더라고요. 기존에 사실 중소기업에서는 화상회의 시스템이 따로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한 경우도 이제 협업 솔루션에 모두 기능이 녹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내 메신저라든가 이런 것들도 기능이 들어가 있고, 모바일 서비스 같은 경우도 보통은 중소기업에서 이제 구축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협업 솔루션에서 모두 제공을 하는 기타 아주 많은 기능들이 이제 협업 솔루션에 있어서 재택근무 솔루션으로 참 좋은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사실 재택근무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효율적이긴 한데, 일반적으로 협업 솔루션에 대한 인증 부분을 좀 검토를 해보면 그 화면에 이제 표시했다시피 이제 두 가지 그 문제점이 노출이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 협업 솔루션을 재택근무 환경에서 이제 개인용 PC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크게 문제가 되는데 아이디 패스워드를 이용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개인용 PC 그 자체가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에 대한 그 대안이, 보안에 대한 그 대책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보안이 이제 취약한 것은 이제 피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협업 솔루션 또는 그 single sign-on 쪽으로 들어가는 요 부분에서 그 핵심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겠죠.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렸는데요. 재택근무의 가장 취약한 부분은 외부에서 회사 내부 서버로 접근하거나 회사 클라우드 자원으로 접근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 보안의 영역이 다양하지만 본 발표에서는 외부에서 사내 자원으로 접근하는 경우에 로그인 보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로그인을 통해 인증을 하면 권한 허가, 보통 이제 authorization이라고 하는 것이 되어서 자원 접근이 하게 되는데, 인증에 문제가 생기면 권한을 주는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해커가 그 로그인 인증을 탈취해서 해커가 로그인을 했는데 권한 허가를 주어서 그 회사의 리소스에 접근하게 한다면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겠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되던 것이 대표적인 것이 이제 공인인증서가 될 거고요. 기존에는 공인인증서도 이제 사용자 인증에 대한 것입니다. 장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로그인 인증에는 다양한 경우가 발생되고, 이를 보면 몇 가지 형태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뭐 Windows 로그인이라든가 뭐 도메인 로그인이라든가 애플리케이션 로그인 또는 웹서비스 로그인 이런 것들이 되겠죠. 이러한 여러 가지 사용자 인증을 기존의 아이디 패스워드 방식으로는 외부 네트워크에서 외부 기기를 이용할 경우 부족하다는 거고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FIDO를 이용해서 로그인 보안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FIDO라고 하면 불과 1년 전만 해도 많은 분들이 알고 있던 기술은 아닌데요. 최근에는 FIDO라고 하면 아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몇 가지 공통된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것을 제가 화면과 같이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중에는 뭐 익숙한 질문들이 많은데, FIDO를 가지고 어디에 쓰느냐, 뭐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게 되고요. 뭐 2차 인증이라는 건 또 무엇인지, 그리고 뭐 특히 뭐 Windows 로그인에서도 사용이 가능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다음 장표부터 FIDO에 대한 기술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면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IDO 하면 온라인 환경에서 비밀번호를 대체하는 새로운 기술 표준인데요. 온라인 환경에서 저희는 기존의 패스워드를 이용해서 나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근데 패스워드 같은 경우는 탈취되었을 경우 그 탈취자가 아주 수월하게 저와 똑같은, 소유자와 똑같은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인데요. 그래서 나온 것이 2차 인증을 통해서 패스워드의 문제점을 보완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2차 인증의 대표적인 수단이 이제 OTP라든가 폰을 이용해서 SMS를 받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될 거고요. 최근에는 FIDO의 U2F 기술을 이용해서 그 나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 최근에 이제 이러한 기술들이 OTP라 하더라도 탈취가 돼서 그 악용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됐기 때문에 생체를 이용해서 나 자신을 증명하는 방법은 어떠냐 라고 해서 biometric에 대한 기술들이 나오게 됐고요. 요게 이제 FIDO2라고 하는 것이고요. MFA라고 하게 되면 이러한 그 내가 가지고 있거나 그리고 생체 정보 이런 것들 두 가지 이상의 그 인증 수단을 갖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FIDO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해보시면 그 몇 가지 용어들이 생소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연관된 명칭들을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저는 오늘 FIDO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FIDO 하면 UAF도 나오고 U2F도 나옵니다. 요것을 좀 설명을 드리면 UAF 같은 경우는 폰이 대표적인데요. 그 device 안에서 그 홍채를 인식한다든가 지문을 인식한다든가 하는 그런 다양한 기술들이 접목되어 있지만 UAF는 그 기기 자체를 인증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폰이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될 거고요. FIDO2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U2F가 있고 FIDO2가 있습니다. U2F는 이제 하드웨어 그 장치 그 자체를 인증해주는 방식인데요. 그 터치나 이제 버튼을 가지고 있는 형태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보통 2차 인증 수단으로 사용하게 되면 아이디 패스워드를 넣고 그리고 2차 인증 수단으로 U2F device를 사용하게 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FIDO2는 이제 조금 다른 게 하드웨어 device를 사용하지만 그 대표적으로 이제 생체 인증을 하게 되는 거죠. 지문이라든가 음성이라든가 얼굴 그리고 홍채 이런 것들 그리고 기타 등등이 이제 향후에 지속적으로 추가될 예정인데요. 현재는 지문 인증이 그 대표적이고 나머지 인증 수단들은 현재까지는 그 인증된 것이 아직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 인증을 좀 말씀드리면 지문 인증의 device가 어떠한 그 인터페이스를 갖느냐에 따라서 조금 나눠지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USB 타입이 많고요. USB 타입의 뭐 지문 인증기 또는 그 마우스의 이제 지문 인증 수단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NFC 방식으로 비접촉식 이런 식으로 하는 그 방식이 있는데, 뭐 카드 타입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FIDO의 대표적인 제품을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FIDO 보안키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검색창에 꽤 많은 제품들이 나옵니다. 사실 좀 중복이고 반복이고 실제 전 세계적으로 FIDO 보안키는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최근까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그 해외 직구 제품들이 대부분이었는데 그 국내에서도 국산 제품을 바로 구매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제품 두 가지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앞서 설명드렸듯이 그 FIDO의 그 외장형으로 되어 있는 그 USB 제품은 그 U2F 제품하고 FIDO2 제품이 있습니다. 그 U2F 제품이 이제 위에 두 가지 제품인데요. 이것들은 이제 USB에 바로 꽂아서 그 터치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U2F에 설명드린 것처럼 그 온라인으로 나 자신을 증명할 때 ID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그리고 이 제품을 그 PC에 꽂은 상태에서 터치. 어떤 제품들은 이제 버튼 방식도 예전에는 있었고요. 근데 이 제품은 이제 지문을 그냥 단순히 터치하는 방식으로 구동이 되게 됩니다. 그 아래 제품은 이제 그 지문 제품으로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지문 제품은 몇 개 없는 상태고요. 이 제품은 사전에 지문을 이 제품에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 인증할 때에는 그 지문과 일치되는 사용자가 이 제품의 지문을 터치하는 방식으로 해서 나 자신을 증명하는 방식이고요. 이러한 방식이 조금 더 이제 그 확대가 된다면 지문뿐만 아니고 그 얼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될 거고요. 앞으로 생체 인증 쪽에 많은 제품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재택근무 환경에서 이제 FIDO를 적용하려면 FIDO의 기술 구조를 좀 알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기술 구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왼쪽에 있는 것이 보안키 부분이고요. 그 보안키가 삽입돼서 그 클라이언트 디바이스, 이제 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PC가 될 거고요. PC를 통해서 온라인 환경에서 서버 쪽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어떤 프로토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중간에 프로토콜 정의라든가 그래서 서로 그 정보를 주고받는 어떤 룰들은 보안키 쪽은 CTAP2라는 어떤 기술 표준이 있고요. 그리고 FIDO2 서버라고 하는 부분과 PC에서 왔다 갔다 하는 브라우저 단에서 구성되는 WebAuthn이라는 W3C에서 제정한 기술 표준이 있습니다. FIDO2는 실제로 이 보안키를 이용해 가지고 현재는 이제 지문만 사용이 되지만 홍채라든가 뭐 안면인식이라든가 그리고 음성 이런 것들도 향후에 확대돼 갈 예정입니다. FIDO2를 적용할 때 가장 필요한 부분은 이제 FIDO2 서버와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되는 이제 보안키가 될 건데요. 일반적으로 PC는 어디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동일하게 공유되는 환경이라고 보고요. 보안키가 FIDO2 서버와 통신을 하고 FIDO2 서버에서는 필요한 아이디에 대한 정보, 계정 정보에 대한 부분을 기존의 legacy 시스템에서 이제 주고받아야 되는데, 기존의 legacy 시스템에서 계정 정보를 FIDO2 서버와 적용하는 그러한 부분만 API를 이용해서 개발을 하게 되면 아주 쉽게 FIDO2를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FIDO를 협업 솔루션에 접목하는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사실 이쪽 부분에 관심이 많아서 협업 솔루션에 대한 조사를 좀 했었는데요. 대부분의 협업 솔루션이 최근에는 이제 해외에서도 이제 협업 솔루션이 국내 시장이 커짐으로 해서 들어오기도 했지만, 국내 솔루션들은 대부분은 아이디 패스워드를 아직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디 패스워드는 이제 앞서 지적을 했듯이 보안의 이슈가 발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2차 인증 내지는 MFA를 이용해야 되는데, 그쪽에 이제 FIDO를 접목하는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DO 접목은 굉장히 간단하다라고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FIDO의 기본적인 이제 클라이언트 단인 FIDO 보안키하고 서버 단인 FIDO2 서버가 이제 접목이 되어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제품은 독립적으로 구성하는 굉장히 간단하고요. 독립적인 제품을 도입을 했을 때 실제적으로 계정 쪽에 정보를 주고 받아야지 이 보안키가 누구의 소유인지를 알기 때문에 FIDO2 서버와 계정 서버의 연동 부분, 즉 single sign-on이나 협업 솔루션과의 접목이 필요한 부분, 이 부분만 이제 연동을 시켜주면 쉽게 협업 솔루션에 FIDO2가 접목이 가능하고요.
FIDO2 접목이 쉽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 이미 그 협업 솔루션에는 인증 부분에 대한 기능이 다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디 패스워드가 있고, 그리고 아이디 패스워드 이외에 기타 그 2차 인증 수단을 사용하는 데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메일 같은 걸 이용해서 2차 인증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럴 때 그런 솔루션들, 이미 그러한 그 구축되어 있는 기능에 FIDO라는 것만 살짝 접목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구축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택근무 솔루션이 이제 도입되면서 이제 보안성 이슈가 같이 증가되고 있는 건 너무 또 잘 아실 거고요. 기업 입장에서는 그 재택근무도 좋지만 이제 회사의 소중한 자산인 정보보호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아이디 패스워드만으로서 그 적용되어 있는 로그인 인증을 FIDO security key를 이용해서 보안을 강화하는 것이 가장 좋은 솔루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해서 재택근무가 더욱 필요한 상황이어서 한편으로는 걱정이 됩니다만 FIDO를 적용하여 재택근무 시 사용자 인증 강화하고 보다 안전한 업무 환경 구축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